안녕하세요. 딴집밥 식구 여러분. 그동안 잘 지내셨죠? 오늘은 우리가 여름 내내 흔히 먹을 수 있는 재료 두 가지를 섞어서 조림 겸 찜 겸 찜과 조림 그 사이라고 <laughs> 얘기할 수 있겠어요. 깻잎, 꽈리고추 조림을 하겠습니다. 잠시 후에 재료 소개해 드릴게요. 재료 소개하겠습니다. 깻잎은 400g 준비했습니다. 요거에 반 정도를 설정하시고 싶으시면 200g 사시면 돼요. 깨끗하게 씻어서 이렇게 담아놨고요. 그리고 꽈리고추는 요 정도, 요게 한 두 봉, 요만한 정도 사이즈, 아유, 그람수를 안 봤네. 두 봉 정도인데요. 꽈리고추를 싫어하는 사람은 그냥 나는 반만 넣겠다 하면 반만 넣으시면 되고요. 나는 꽈리고추 좋다 그러면 이 두 봉을 다 쓰셔도 되고, 여러분 꽈리고추를 졸일 때 우리가 흔하게 포크로 구멍을 뽕뽕 낸다든지 그래서 양념이 안으로 들어가게 하는데, 저는 그냥 사선 썰기 해서 씁니다. 짧은 것은 그냥 쓰고요. 또 긴 것, 길고 통통한 것은 이렇게 사선으로 쓸어서 졸여주면 되거든요. 요걸 이렇게 준비해 주시고, 여기 조그만 팬에다가 잔멸치를 요거 한 이렇게 하면 한 줌 좀 넘어요. 이렇게 팬을 달궈서 덮어줍니다. 덮는다는 건 아무것도 첨가시키지 않고 그냥 요렇게 요렇게 해서 냄새와 수분을 약간 날려주는 거예요. 그리고 양파는 채를 될수록 가늘게 썰어서 그릇에 담아주세요. 이제 여기다가 양념장을 비빌 거거든요. 요렇게 하면 느낌이 와요. 손으로 이렇게 덮으면 멸치가 약간 수분이 마르면서 아, 다 된 듯하다. 따끈하고. 그러면 이제 멸치의 비린내가 사라지고 덮어진 거거든요. 요거를 한쪽으로 밀어놓고, 그리고 팬에다가 일단 기름을 쳐서 꽈리고추를 완전히 숨을 폭삭 죽이도록 볶을 겁니다. 요거는 레니아에서 나오는 유기농 유채유입니다. 여러분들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유채유가 유기농이 거의 없어요. 네. 그래서 유채유를 우리가 흔히 쓰는 올리브유 대신에 유채유를 둘러줄게요. 그리고 여기다가 꽈리고추를 넣어줍니다. 불을 중약불에다 넣으시고 뚜껑을 덮고 얘가 숨이 죽을 때까지 놔두시고요. 여기다 양념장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여기 지금 양파를 가늘게 채를 쳤고요. 마늘은 한 숟가락 이렇게 하면 두 숟가락 정도 돼요. 밥 숟가락으로 두 수저. 그리고 고춧가루, 습기 때문에 고춧가루가 그릇에 붙어가지고 잘 안 나와요. 수북히 한 숟가락 넣어주시면 돼요. 이렇게 넣어주시고, 그리고 간젓장 요게 숟가락으로 해볼게요. 하나, 둘, 셋, 넷 하고요. 이렇게 비벼주시고요. 네, 제 생각에는 요거 다 넣어도 될 것 같아요. 400g이니까 지금 하나, 둘, 셋, 네 개 들어갔죠? 요렇게 비벼주세요. 요거 이제 깻잎 위에 올려가지고 이제 불을 켜서 찔 거거든요. 이렇게 6개 나와요. 6개 됐고요. 여기에다가 물을 간장에 하나, 두 배, 간젓장에 2배 정도 잡아줍니다. 이렇게 하고 옆에서 지금 얘는 뜨겁다고 통곡하고 있는데 통곡까지는 아니고 아 뜨거, 아 뜨거, 아 뜨거, 아 뜨거, 뜨거. 이렇게 바글바글 할 때 이렇게 한번 기름으로 온데 불 힘을 좀 입혀주고요. 여기에다가 물을 한 바퀴 둘러줍니다.
아까 중약불에다 기름을 두르고 고추를 볶았다면 물을 넣고는 약불에다가 이렇게 넣어준다는 거. <coughs> 저는 고추에 약합니다. 고추 매운맛에 이렇게 섞었잖아요. 그 다음에 간을 보세요. 간간하면 여기 들어가면 다 합쳐지면서 간이 맞아져요. 여기에 깨 부순 넣어주고요. 그리고 덮어놓은 멸치 여기다 넣어줍니다. 자, 이렇게 하면 숨이 죽은 게 보여질까요? 꽈리고추에 숨이 반쯤 죽었어요. 여기에서 이제 깻잎을 올리고 양념을 끼얹어서 익히면 <laughs> 꽈리고추가 폭삭하게 됩니다. 어봐요, 나만 그런 거 아니죠? <laughs> 한 줌 난리 났습니다. 아, 이게 좀 매운가 봅니다. 꽈리고추가. 꽈리고추도 매운 게 있고 순한 맛이 있는데 취향껏 사서 하시면 됩니다. 요렇게 다 비벼주세요. 비벼주시고, 자, 이제 깻잎을요. 이렇게, 어우, 저렇게 많이 넣어. 이게 냉장고에 살짝 얼었어요. 요렇게 저렇게 많이 넣어서 무슨 양념이 벨까 할 정도로 충분히 넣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둘, 네. 요렇게 넣으시고 요거를 위에다가 덮어주세요. 이렇게 한 숟가락씩 덮어주시고 이렇게 하시고 또 한층 올려주세요. 이게 깻잎이요, 씻는데 시간이 많이 걸리거든요. 아, 막덩이가 이거 씻었구나. 여기 꼬다리가 요렇게 있으면 요걸 피해서 위에 요렇게 올려주시고 이렇게 이 씻는 게 다예요. 깻잎 씻는 일이 다예요. 주시고 또 덮어주시고, 이렇게 하면 조금 부족한 부분들을 채워주시고, 이렇게 해서 그냥 불을 계속 약한 불에서 졸이면요, 맛있는 깻잎 조림, 깻잎 꽈리고추 조림이 됩니다. 이렇게 다 위에다 펴주세요. 예전에 우리 왜 그 냄비에다가 그릇 속에다가 깻잎을 양념을 해서 켜켜이 싸가지고 중탕을 해서 쪄먹었었거든요. 근데 또 그 질깃한 맛을 좋아하시는 분들이 계시고, 푹 졸여서 부들부들한 걸 또 좋아하시는, 한 장 한 장 떼서 쌈을 싸먹는 건 그렇게 찌시면 좋으시고, 그리고 요거는 그냥 겹겹이 뭐 여러 장을 뜯어서 밥 위에 얹어서 그냥 그렇게 먹기를 원하시는 분들은 또 이렇게 폭 익히기도 해요. 요렇게 해서 뚜껑을 덮고, 요것도 나는 너무 폭삭 익는 게 싫다 그러면은 뭐 10분 정도 졸인다고 생각하시면 좋고, 나는 더 부들부들 했으면 좋겠다 그러면 한 20, 30분 놔두면 됩니다. 요거 한 저의 인덕션으로는 지금 3번에다 놓고, 일단 5번에다 놓고 얘가 바포가 올리면 80도 올라간다는 얘기고, 그때 불을 조절해서 길게 놔두면 되거든요. 잠시 뒤에 뵙겠습니다. 이게 불 5분에다 놓고 10분 정도 지금 끓였는데요. 뚜껑 한번 열어볼게요. 요렇게 줄어들었어요. 아까의 반으로. <laughs> 양이 반으로 줄어들고, 제가 깜빡 잊고 이 들기름을 안 넣었는데 이거 지금 넣어도 상관없으니까 한 바퀴 반 둘러줄게요. 그리고 불은 제가 요거 방금 전에 3번으로 조절했어요. 3번으로 해서 은근히 또 익혀주겠습니다. 근데 우리는 그냥 요 상태에서 먹고 싶다 그러면 그냥 꺼내서 드셔도 돼요. 그런데 저는 요렇게 할 때에는 조금 부드럽게 익히는 게 좋다고 생각해서 저는 조금 더 할게요. 잠시 뒤에 만나요. 냄비에 깻잎을 넣고 지금 30분을 졸였습니다. 요렇게 제가 보기에는 분량은 한 3분의 1 정도로 줄었고요.
제가 원하는 색깔은 갈색입니다. 갈색이 나도록 졸이면 굉장히 부드러운 깻잎 찜이 되고, 요거는 한 3분의 2쯤 도달했다고 볼 수 있고, 그래서 어떤 분들은 조금 깻잎이 씹는 맛이 좋다 그러면 요 정도에서 멈추시면 돼요. 근데 저는 완전 부들부들한 걸 좋아하거든요. 근데 어쨌든 여기에서 일단 불을 끄고, 그리고 위서부터 걷어내시면 되는 거거든요. 두 번째 이렇게 그리고 양념 위에 좀 이렇게 얹어주시고, 그리고 우리가 밑에 얘를 깔아놨잖아요. 꽈리고추를 이렇게 한쪽에다가 놔주시고, 그러면 깻잎을 먹으면서 꽈리고추도 즐길 수 있는,
침 그만 삼키시고.
일석이조의 반찬이 되겠습니다.
말씀을 하셔야 침을 그렇게 계속 삼키세요.
네, 그건 어쩔 수 없죠. 밥도둑이잖아요. 자, 오늘 딴집밥 요리는 깻잎 꽈리고추 조림이었습니다. 맛있게 드시고 좋아요 꾹, 구독 꾹 눌러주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 다음 시간에 만나요.